한양대학교의 이념, 사랑의 실천. 여기 그 사랑을 실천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취약계층 대학생 밥값 보탬 프로젝트 십시일밥입니다. 십시일밥은 학생들이 공강 시간에 학생 식당에서 봉사를 하고 그 보수로 받은 식권을 취약계층 학우들에게 기부하는 단체입니다. 한양대의 나눔 인성 교육을 통해 영감을 얻은 십시일밥. 한 한양인의 나눔으로 시작된 이 활동은 현재 칠백십이 명의 한양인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한양대 십시일밥의 희망 봉사자는 매학기 사백 명에 육박할 정도로 한양인의 나눔의 열기는 식을 줄을 모르죠. 한양대의 사랑의 실천 이념은 한양인 모두에게 한양인 나눔 디엔에이로 녹아있나 봅니다. 십시일밥은 일 년간의 활동으로 대학생 오백 명에게 약 칠천 장의 식권을 기부하였습니다. 한양대에서 시작된 이 사랑의 실천은 현재 전국 열 개 대학으로 퍼져 따뜻한 온기로 도움이 필요한 대학생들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한양대는 누구에게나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과 용기를 심어줍니다. 작은 나눔의 실천으로부터 사회는 따뜻해집니다. 여러분의 작은 나눔의 실천이 한양에서 시작될 수 있도록 한양인 여러분을 응원합니다.